예, 시민 여러분. 공교육 활성화 정말 어려운 과제입니다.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교육이 어떤 교육이 공교육이냐 판단을 해야 될 시점에 왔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 줄을 세우고 어, 공부만 잘하게 만드는 그런 지금 학교의 현실이 공교육이 무너지게 됐던 그런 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책임은 우리 시민들과 학부모들도 같이 지고 있다고 봅니다. 물론 가장 큰 책임은 교육청이나 일선 학교 행정을 담당하시는 분, 그리고 그의 수장을 맡고 있는 교육감의 책임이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가 공교육이 무너졌다고 그렇게 많이 말씀하시지만 그것이 우리의 책임인지도, 우리가 애들 키우기 위해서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어떤 출세욕, 어떤 그것을 채워주기 위해서 학교를 그렇게 바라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공교육은 이 바로 선다는 것은 개인의 이기심이나 욕망을 채우는 그런 것으로서 학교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공교육이 바로 서야 된다면은 우리 공동체의 가치, 우리 가족의 가치, 우리 이 사회의 가치를 잘 아이들에게 교육시키고 가르치고 하는, 할 수 있게끔 교육을 제대로 된 자리에 올려놓는 일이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시아 공동체 학교 운영하면서 학생들과 같이 십삼 년 동안을 뒹굴고 지내왔습니다. 새로운 학교를 만들려고 그렇게 노력했고 새로운 교육 방식이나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알게 된 것은 그것이 학교 본연의 일로, 학교 본연의 자세로 돌아간다는 거였습니다. 제가 교육감이 된다면은 많은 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학교를 본연의 자세, 본연의
네, 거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